상주FM 93.9MHz 이 방송은 시험 방송입니다. 상주FM 오늘의 상주소식입니다. 저는 진행을 맡은 상주FM 아나운서 유현욱입니다. 오늘의 상주소식을 전해드릴 상주방송 편다송 아나운서 함께해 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상주방송 아나운서 편다송입니다.
네, 오늘도 다양한 소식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첫 번째 소식부터 전해주시죠.
네, 먼저 전해드리는 모든 상주 소식은 상주방송의 보도자료를 인용했다는 점 알려드립니다. 상주시가 천혜의 자연환경을 자랑하는 상주의 대표 관광지 경천섬 일원에서 2022 상주 강바람길 걷기 대회를 개최합니다. 상주시 체육회가 주최하고 상주시 산악연맹이 주관하며 상주시와 주식회사 동천수가 후원하는 2022 상주 강바람길 걷기 대회는 낙동강 오리알 찾기, 경천섬 플레이존 운영, 플라이보드 수상공연과 같은 다양한 부대 행사도 함께 진행됩니다. 걷기 대회는 당일 현장 접수 후 걷기 코스 2개 중 하나를 선택해 참여하면 됩니다. 코스 길이는 약 4km이며 경천섬 주차장에서 출발해 각 코스를 따라 걷고 경천섬에 도착하면 대회의 하이라이트인 낙동강 오리알 찾기 이벤트가 시작됩니다. 상주시가 조직 내 청렴문화 확산을 위한 상주시 공직자 청렴교육과 메타버스에 대한 이해를 높이기 위한 디지털 역량 강화 교육을 실시했습니다. 교육은 매년 실시하는 공무원 의무교육인 청렴교육을 강의 형태의 교육에서 벗어나 연극이라는 새로운 콘텐츠로 기획해 진행했으며 2부는 4차 산업혁명과 메타버스의 이해를 주제로 권오덕 주식회사 해피스케치 대표의 특강으로 진행됐습니다. 청렴 연극 공연은 청렴이라는 딱딱한 주제의 의무교육을 연극이라는 공연형 교육으로 전환해 직원들로부터 큰 호응을 얻고 교육적 효과를 높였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2부 강의는 4차 산업혁명과 메타버스의 이해를 주제로 메타버스 시대를 살아가는 현대인들의 새로운 디지털 행정 요구에 부응할 수 있도록 공직자의 역량을 강화하기 위한 내용으로 진행됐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상주시 농업기술센터가 농촌 여성 24명을 대상으로 부부심리상담사 자격과정 교육을 운영합니다. 교육은 농촌 여성들의 전문기술 습득과 자격증 취득으로 경제활동 기반을 조성하고 분야별 전문가 육성과 여성 일자리 창출로 농촌 생활 활력화를 도모하기 위해 개설됐습니다. 교육은 총 4회 과정으로 교육생들은 하빌 핸드릭 박사의 안전한 대화법 교육을 비롯해 반영적 대화, 공감과 인정 대화, 부부행동 수정 요청 대화와 같은 다양한 대화법에 대해 이론 공부와 실습을 하게 됩니다.
상주시가 제42회 전국장애인 체육대회를 앞두고 상주시 참가선수 출정식을 상주시민운동장 회의실에서 개최했습니다. 출정식은 10월 19일부터 10월 24일까지 6일간 울산광역시에서 개최되는 전국 장애인 체육대회 경상북도 대표로 참가하는 상주시 선수들을 격려하기 위한 자리로 마련됐습니다. 전국 장애인 체육대회의 상주시 선수는 게이트볼, 배드민턴, 볼링, 사격, 역도, 청각축구 이렇게 6개 종목의 12명의 선수가 경상북도 대표로 출전을 합니다. 상주시가 상주시 간부공무원 69명을 대상으로 2022년 직장 내 폭력 예방교육을 실시했습니다. 4대 폭력이란 성희롱, 성매매, 성폭력, 가정폭력을 말하며 폭력 예방교육은 양성평등 기본법에 따라 전 직원이 매년 의무적으로 이수하고 있으며 교육은 건강한 직장 문화를 조성하기 위해 고위직 공무원을 대상으로 하는 맞춤형 집합교육으로 실시했습니다. 교육은 양성평등과 성인지의 개념, 4대 폭력의 유형과 2차 피해 방지에 대한 내용에 관해 공직사회에서 발생한 사례를 들어 예방과 대처 방안을 탐색하는 방식으로 진행됐습니다. 상주시가 주최하고 상주상공회의소와 상주시 취업지원센터가 주관한 상주시 일자리 채용 한마당이 성황리에 행사를 마쳤습니다. 일자리 채용 한마당은 1사 1청년 더 채용하기 운동의 일환으로 주식회사 올품, 주식회사 캐프와 같은 지역의 30개 기업체가 참여해 당일 현장 면접과 채용과 같은 활발한 구인 구직 활동을 펼쳤습니다. 구직자들이 기업 정보를 알 수 있도록 각 참여업체가 생산하는 제품 전시와 홍보를 함께 제공하고 상주시 취업지원센터에서 관내 기업체들의 채용 정보를 사전에 파악해서 행사 참여 구직자들에게 정보를 제공함으로써 구인업체와 구직자 간의 미스매치를 최소화했습니다. 또한 현장에서는 구직자들을 위한 이력서 사진 촬영관, 취업 타로관, 취업 상담과 정보 제공을 위한 컨설팅관, 그리고 일자리 홍보 유관기관이 참여해 고용노동정책 홍보와 같은 부대 행사를 통해 다양한 정보 제공으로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네, 상주FM 93.9MHz 오늘의 상주소식 정보를 전달해준 편다송 아나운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주요 행사 소식 알려드리고 저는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0월 21일 금요일에는 2022 상주컵 전국 유소년 클럽축구 페스티벌이 개최됩니다. 그리고 22일 토요일에는 상주시 분회 게이트볼 대회, 2022년 상주시 사회복지공무원 체육대회, 상주시민과 함께하는 희망 콘서트가 개최됩니다. 23일 일요일에도 2022 상주 강바람길 걷기 대회가 예정돼 있습니다. 목요일까지 겨울 같은 날씨가 계속되다가 금요일부터는 다시 가을 날씨로 돌아온다고 하는데요. 금요일부터 일요일까지 좋은 날씨에 상주에서 다양한 행사가 열리니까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
네, 상주FM 93.9MHz 오늘의 상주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추가되는 정보와 소식은 상주방송으로부터 준비되는 대로 여러분들에게 전달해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상주FM 오늘의 상주소식 진행을 맡은 상주FM 아나운서 유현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